Future Coming Up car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애호가라면 새로 나온 2026 기아 K7 Cadenza의 모든 정보를 찾고 계실 텐데요. 바로 이 영상에서 외관부터 프리미엄 인테리어, 독특한 기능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하셔서 저희의 솔직한 리뷰와 자동차 분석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내용은 놓치면 안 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K7 Cadenza로 디자인 한계를 한층 높였습니다. 전면은 넓은 시그니처 그릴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는 세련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야간 주행 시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그릴과 하단 범퍼 주변의 크롬 장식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우아함을 강조합니다. 보닛을 가로지르는 공기역학적 라인은 스타일과 성능 모두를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K7 Cadenza는 세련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유려한 roofline은 쿠페 같은 느낌을 주면서도 세단의 실용성을 유지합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알로이 휠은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도어 전체에 있는 미묘한 캐릭터 라인은 차량이 정지해 있어도 움직이는 듯한 시각적 깊이를 줍니다. 도어 손잡이는 차체 색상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전체 디자인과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에서도 K7 Cadenza의 디자인은 인상적입니다. 테일라이트는 얇은 LED strip으로 연결되어 미래적이고 통일감 있는 느낌을 줍니다. 범퍼는 우아하게 조각되어 있으며 섬세한 크롬 장식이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듀얼 배기구는 스포티한 감각을 더해주며 보닛 아래 성능을 은근히 암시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넓고 낮은 적재 높이로 실용성이 뛰어나며 후면 디자인은 전면만큼 스타일리시합니다. 인테리어에 들어서면 기아가 소재와 기술에서 얼마나 업그레이드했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부드러운 터치감의 고급 가죽, 우드 또는 알루미늄 장식이 적용되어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으며 고해상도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야간에는 ambient light가 분위기를 살려주고 넓은 좌석은 모든 탑승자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상위 trim에서 reclining 기능까지 갖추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리합니다. 전반적으로 K7 Cadenza의 인테리어는 프리미엄 느낌과 세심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이제 외관과 인테리어를 살펴봤으니 보닛 아래를 들여다보겠습니다. 2026 기아 K7 Cadenza는 효율적이면서도 강력한 엔진 라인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4기통 엔진으로 일상 운전에 충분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더 높은 성능을 원한다면 상위 trim의 3.5리터 V6 엔진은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연비를 고려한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엔진은 고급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을 제공하며 스포티하면서 편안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K7 Cadenza는 뛰어납니다. 세련된 서스펜션 시스템이 편안함과 민첩함을 균형 있게 제공하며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정밀한 스티어링은 운전자에게 뛰어난 제어력을 제공하고 옵션인 AWD 모델은 다양한 주행 조건에서 안정성을 더합니다. 소음 차단 기능이 업그레이드되어 고속에서도 실내가 조용하여 음악이나 대화를 방해받지 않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장거리 운전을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기아 K7 Cadenza는 럭셔리 세단으로 포지셔닝되어 있지만 가격 대비 성능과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기본 모델은 약 45,000달러부터 시작하며 프리미엄 소재와 다양한 표준 기능을 제공합니다. 중간 trim은 고급 기술과 엔진 업그레이드가 포함되어 약 52,000에서 55,000달러 수준입니다. 최상위 trim은 모든 옵션과 최고급 인테리어, 성능 업그레이드가 포함되어 약 6만 달러 수준입니다. 제공되는 기술과 편의성을 고려하면 유럽 경쟁 모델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K7 Cadenza는 럭셔리, 성능, 스타일을 완벽하게 조합한 세단입니다. 눈길을 사로잡는 외관, 프리미엄 인테리어, 부드러운 주행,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매력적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을 통해 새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